뇌혈관 막힘이 일어나 뇌에 공급되는 혈액량이 감소하면 뇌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혈류 감소가 일정 시간 지속하면 뇌 조직이 괴사하기 시작합니다. 회복 불가능의 상태가 되었을 때 뇌경색이라고 하는데요. 안녕하세요. 행복과 건강을 전파하는 인생케어입니다. 급성 뇌경색은 응급치료가 가장 중요한데요. 평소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 등 뇌경색 위험 요소가 있으시다면 정기적인 검사가 급성 뇌경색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. 뇌경색 초기 발견은 뇌 손상을 줄여주어 후유증 예방이 도움되니 꼭 참고해주세요. 뇌경색 원인으로는 첫 번째 동맥경화증, 고혈압과 당뇨, 고지혈증이 뇌경색 원인인데 뇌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에 동맥경화가 발생해 일어나게 됩니다. 두 번째 심장혈전, 심장 부정맥이나 심근경색 후유증으로 심장에 핏덩이가 생기게 되는데 이때 혈류를 따라 이동한 혈전이 뇌혈관을 막아 뇌경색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질병, 모야모야병, 호모시스테인 혈증 또한 뇌경색의 원인이 됩니다. 전조증상 3가지. 첫 번째 실어증. 대표적으로 첫 증상으로 보통 실어증이 나타나는데요. 글을 못 읽거나 못 쓰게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시야장애. 갑작스러운 시야장애와 한쪽 눈이 안 보이게 되면 뇌경색의 전조 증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구음장애. 근육마비로 정확한 발음이 어려워지게 되며 발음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있습니다. 뇌경색 초기 증상 3가지. 첫 번째 편마비. 초기 증상으로 사지마비가 올 수 있고 한쪽 뇌병변에 문제가 생겨 반대쪽 뇌에 편마비 증상이 발생합니다. 두 번째 감각장애. 몸이 자주 저리거나 아픈 증상이 나타납니다. 세 번째 삼킴장애. 음식물을 잘 삼키지 못하고 침을 삼키는 것이 어려워집니다. 뇌경색에 좋은 음식 3가지. 첫 번째 토마토. 토마토에는 베타카로틴과 리코펜이 풍부해서 뇌경색에 도움이 됩니다. 두 번째 당근. 당근에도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동맥을 막는 것을 방지해 주어 뇌경색에 좋은 음식입니다. 세 번째 등 푸른 생선. 혈전용해와 혈액응고에 도움을 주어 뇌경색에 좋습니다. 위에 전조 증상들을 확인해 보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알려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